퇴근할 때가 됐는데 갑자기 번개하자고 해요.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이게 너무 좋죠. 사랑합니다.
저는 콜.
네.
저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원을 껐다 켜보셨을까요?
껐다 키니까 되네.
고객님도 피곤하면 주무시잖아요. 휴대폰도 잠을 재워주셔야 됩니다. 네.
각자의 MBTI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서세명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고객을 위해 서비스에만 전념해온 CS 달인 세 분을 모셨습니다.
모바일 디지털 시티 센터에서 근무하는 김승유 프로입니다.
아, 김승유 프로님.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센터 김경민 프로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동진 프로입니다.
이 달인이라고 한다면 달인이라는 개그 프로에서 나온 것처럼 이 수십 년 동안 한 가지 일에 전념해온 고수의 느낌이 그냥 쫙 풍기는데요. 자, 우리 간단하게 그럼 티타임 가져가면서 MBTI 한번 추측 한번 해볼까요? 자, 갑자기 고객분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 스마트폰이 안 돼서 너무 불편해요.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아, 너무 불편하셨겠어요. 이렇게.
전원을 껐다 켜보셨을까요?
껐다 키니까 되네.
그때는 제가 고객님도 피곤하면 주무시잖아요. 휴대폰도 잠을 재워주셔야 됩니다.
가슴 웅장해진다 갑자기.
네.
자, 이제 J와 P를 판별하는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약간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퇴근할 때가 됐는데 갑자기 번개하자고 해요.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이게 너무 좋죠. 사랑합니다.
아, 번개 사랑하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뭐라고 하시겠어요?
저는 콜.
일정이 있는데 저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너무 재밌게 흥 있게 이렇게 막 파도가 밀려오다가 갑자기 파도가 뚝 끊겼어요. <laughs> 달인이 조금 느껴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달인님들 각자의 MBTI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ENFP입니다.
저는 ESFP입니다.
네, 저는 ISFJ입니다.
자, 제가 달인분들의 MBTI를 직접 다 이제 전달을 받았잖아요. 이제 한 분 한 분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감각적인 성향이라서 사람을 상대하다가 이 마음이 좀 상하신 적이 있는지 충분히 있을 법 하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 있으셨다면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상처를 받거나 조금 그런 적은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 고객님한테 김경민이란 프로를 다시 찾을 수 있게 더 열심히
네.
음.
그분한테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 고객분이 내가 어떤 고객이든 말든 약간 이제 기분이 안 좋아져서 왔는데도 이 사람한테 믿고 맡길 수 있겠다를 느끼게 딱 해주는 거네요.
그쵸?
오늘 이 세 분한테 제가 너무 많이 배우고 있어요. 감사해요.
아, 주막 치세요.
<laughs>
외향형이라서 업무에 어떤 점이 도움이 되는지도 궁금해요.
일단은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요. 고객을 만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즐겁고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유지가 되는 거 있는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똑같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외향적이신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좀 업무에 도움이 되시는지.
일단은 소극적인 성격은 아니다 보니까 고객님이랑 빠르게 친해지려고 말을 많이 하는 것 같고.
<laughs> 네. 이제 다음 질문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이제 각자 달인분들한테 이제 좀 해당이 될 것 같은데, ENFP, MBTI를 가지셨잖아요. 이 업무에 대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ENFP 성격 자체가 좀 활발하고 고객 이렇게 만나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객에 접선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에너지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 에너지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쁘게 느껴요.
오.
상대방이 저로 인해서 기분 좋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희열을 좀 많이 느끼고 그게 이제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우리 오늘 달인님 ISFJ 너무 달라요. 자, 업무 중에 장단점이 있으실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시죠.
저는 뭐 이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부분이 좀 없었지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을 좀 노력을 해왔고요.
네.
특별히 이제 공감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이제 F 성향이 있다 보니까 고객하고 공감하고 소통하는데 거기에서 또 에너지를 받아요.
공감.
고객님한테. 그래서 그 기쁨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공감. 야, 진짜 세 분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확실한 공통점이 있네요. 공감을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랑 대화하면서도 본인들 이야기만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제 이야기를 하나하나 다 들어주시거든요. 이 MBTI가 어떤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과 열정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나요? 네. 아, 진짜 이 MBTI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다 다르잖아요. MBTI가 같으면서도 다른데, 야, 고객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분 다 같은 일을 하시고 이 공감이라는 하나의 매개체가 또 연결이 된다는 게 너무 멋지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여기에서 마무리할 텐데요. 자, 서비스 현장에서 만나요!
만나요.